아! 뭔가 새로 열렸거든요. 생명력 2, 전투로 얻을 수 있는 경험치가 30% 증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희망을 많이 얻는다는 거거든요. 후반에 좀 더 value가 높은 덱을 편하게 가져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오늘은 이걸로 해봅시다. 자, 가봅시다. 좋아. 희망 가져가자. 이렇게 가져가니까 든든하네. 카드도 오퍼들의 초기 SP 플러스 6이고요. 아르케트 이정해라. 네. 좋아요. 우타게가 그래도 우타게도 좋아. 우타게로 가자. 토트인가 제가? 하니까 우타게를. Game over 하면은 life 하나 주고 다시 시작한다는 것 같은데 개쓸모없는 게 떴네요. 남자는 game over 할 것을 고려하지 않는다. 아예 안 남은 줄 알았어요. 아니! 아, 이번에는 A야 가져갈게요. 사원을 주면 뭘 주는 거지? 뭐야 이거? 모르겠어요 뭔지. 이정의권 그런 건 없었고요. 야, 프루트. 자, 보스전 갈게요. 아, 뭐야, 3스킬이 아니네? 크게 상관은 없어. 크게 상관은 없는데. 아! 트로트만 3스킬이었으면, 아이고. 죽겠는데? 이거 잡지 싶은데? 저것만 정리하면 되겠네요. 후반을 많이 땡기는 게 중요한데. 자, 이렇게 15가지 바로 클리어가 됐고요. 스나이퍼가 하나, 둘, 셋, 넷. 이거 스나이퍼 이정의 perk 열렸겠다. life 10개 넘게 갖고 클리어하면 주는 거, 그리고 메딕이랑 스나이퍼 합쳐서 5개 이상 갖고 클리어하면 주는 건데 잘 됐고요. 어? 뭐야? 아, 시작이 돼버렸구나. 아, 나 그냥 perk 열린 것만 보려고 그런 건데.